서울 성동을 지상욱 새누리당 후보의 유세장에 아내인 심은하 씨가 등장할지에 대해서 팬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28일 발표한 중앙일보와 여론조사기관 엠브레인이 실시한 4.13 총선 4차 여론조사 결과 서울 중 성동을에서는 새누리당 지상욱 후보가 42.1%로 더민주 이지수 후보와 국민의당 현역인 정호준 의원을 20%포인트 이상 앞서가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중앙일보와 엠브레인이 지난 20일부터 26일까지 지역구 유권자 600명을 대상으로 유선 RDD와 휴대패널 병행 전화면접 조사 방식으로 실시한 결과로 95% 신뢰 수준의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4%포인트입니다. 그 밖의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공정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참조를 하면 되는데요. 지상욱 후보의 아내인 심은하 씨는 이미 여러 차례 남편의 선거운동에 힘을 보탠 바가 있었습니다. 특히 지난 12일에는 지상욱 심은하입니다 라는 제목의 글과 사진 등을 자신의 블로그에 올려서 여론조사에 함께 응해줄 것을 부탁하는 등 조용한 선거 내전에 나서고 있는데요. 4.13 총선 유세 현장에는 연예인, 스포츠 스타들이 이미 대거 등장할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보다 스타들이 지지 연설을 하거나 또 함께 인사를 다니면 지명도를 끌어올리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되기 때문인데요. 새누리당 송파병에 나선 김을동 의원은 아들인 배우 송일국이 도움을 줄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지원 유세 일정 등이 확정이 되진 않은 상태로 전해졌습니다. 새누리당 강동을의 이재영 의원의 부인인 방송인 박정숙 씨는 대장금 복장을 하고 또 유세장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 밖에도 노원병에 출마한 새누리당 이준석 후보는 가수 장혜진과 방송인 박은지를, 또 성북을 김효재 후보는 가수 이용이 이 선거 유세에 지원을 나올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